자, 여러분. 아니야, 매트리스만 찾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런 집 구조, 그 집안에 그런 구조가 있는 집을 제가 알아요 라는 제보만 받아도 좋지 않을까. 근데 문제는 뭐가 있냐면은 이놈은 사람을 죽일 때 막 피를 보고 죽이지 않아요. 목을 조른다던가 입을 막는다던가 질식사를 시켜서 죽이기 때문에 루미놀 반응 같은 거는 찾기 힘들고 지문이라든지 여러 가지 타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채취해서 검사를 하면 잡을 수 있을 거야 아마. 매트리스는 뭐 갖다 버리고 새로, 아 맞아. <laughs> 사마귀가 더 쉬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쪽에 사마귀가 있고 이쪽에 사마귀가 있고 그 다음에 주택에 살고 그 집에 가면 그런 알 수 없는 구조의 그런 짜투리 공간이 있더라. 요것만 확인이 돼도 굉장히 조금 빠른 해결의 실마리를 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019년 2월 1일 여러분들과 함께한 미제사건 심령파일 청주 비닐봉지 살인사건, 여러분들 어떠셨습니까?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실종 사건들이 생기는데 굉장히 실종 사건이 많이 생기는데 이 실종자들을 찾는 거는 채 1%가 될까 말까 한대요, 여러분. 그러면 이 나머지 분들은 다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에? 살았을까요? 죽었을까요? 우리 다 같이 한 번쯤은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보고 넘어가야 될 그런 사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열받아요. 저도 오늘 막 열이 막 욕이 막 치밀어 오르는데 이 미남 삼촌 옆에서 욕을 못하게, 미남 삼촌이 제가 욕하는 걸 싫어해요. 그래서 정말 금수만도 못한 그놈 빨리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아, 근데 그 사람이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그런 일을 벌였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할 만큼의 개인적인 생활과 개인적인 아주 의외의 직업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걔가? 뭐 이런 반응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의외의 직업과 의외의 평소 인격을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한 번씩 주기적으로 사이코패스 본능이 살아나는 큰일입니다. 벌써 10년 동안 지금 사람이 몇이 더 죽었을지도 몰라. 자, 저는 오늘 2시간 동안 이렇게 해서 미제사건 심령파일 여러분과 청주 비닐봉지 살인사건 신탄진까지 와서 여러분과 함께 했고요. 영가와의 인터뷰 다행히 성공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사건의 중요한 실마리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메시지를 다양한 측면에서 전해드렸고요. 그래서 <laughs> 오늘 미제 사건은 여기까지고요.